자, 친구들 잘 지내고 있습니까? 아, 오랜만에 역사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선생님이 여러 가지 영상을 어떻게 찍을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막 사실 <laughs> 우리 학교에서 선생님이 장비를 가장 많이 사용해서 영상을 찍었었어요. 그래서 막 어른 선생님들, 선배 선생님들은 어떻게 저런 장비들을 다 쓰냐고, 나는 절대로 못한다고 막 이 정도로 선생님이 장비를 활용하면서 막 얼굴에 막 이상한 것도 띄우고 뭐 했는데, 결국에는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제일 좋은 거는 너희들에게 학교 환경과 가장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좋겠구나. 물론 선생님의 얼굴에 뭐 이상한 얼굴을 띄워놓으면은 뭐라 그래야 돼? 너희들이 좀 부담스럽지 않고 좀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개학하면은 선생님 부담스러운 얼굴 봐야 되잖아요. 물론 그때는 선생님 희망사항인데 살을 좀 더 빼가지고 조금 더 덜 부담스럽게 너희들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일단 현재적으로는 이렇게 선생님이 살이 쪘는데 어떻게, 아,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여러분들과 가장 학교 환경과 비슷한 환경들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선생님 얼굴도 나오고, 그다음 칠판도 준비했고, 선생님 물백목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단 하나 핸드폰만 딱 가지고 영상을 찍고자 합니다. 만약에 이것도 좀 별로다 싶으면은 바로바로 수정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구독과 좋아요, 뭐 그런 건 아니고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이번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인 게 칠판의 정도에 너희들 안 보일까 봐 좀 걱정이긴 한데, 자, 일단은 우리는 지금 한국사의 첫 번째 단원 배우고 있습니다. 바로 개항기라고 이야기를 했죠. 1860년대부터 그리고 1910년대까지가 바로 개항기의 내용, 개항기의 시기였습니다. 자, 이거를 선생님이 총 5개의 시기로 구분하였었는데요. 나머지는 뭐 시간 관계상 안 하도록 하고, 바로 첫 번째 주제가 바로 1860년대의 쇄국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쇄국의 내용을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거 배웠었냐 하면은 1860년대의 배경을 한번 배워봤어요. 그때 당시에 국내외 상황은 어떠했나요? 이런 것들 알아봤어. 먼저 첫 번째로 어떤 것들을 배웠었어요? 국내에서는 너희들 뭐 논술 고사를 준비하기 위한 과제물을 다 제출했지만 국내적 상황은 세도 정치로 인해서 삼정이 문란해졌고 탐관오리들이 등장했고, 그리고 뭐 가뭄이 겹쳐지고 자연재해가 겹치고 뭐 이러면서 백성들이 살기 너무너무 힘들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국내적 배경이었고요. 그리고 국외적 상황은 청나라와 일본이 개항을 하면서 문호를 개방했고, 그리고 러시아는 연해주를 차지하게 되면서 우리와 국경선을 맞닿게 되었다. 그리고 서양 여러 나라들의 이상하게 생긴 양놈들의 배, 뭐라고 했어요? 이양선이 동해와 서해와 남해바다에 등장하면서 우리에게 통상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때 흥선대원군이 즉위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이 즉위를 하고 우리 지난 시간에는 뭘 배웠었냐 하면은 흥선대원군의 대내개혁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었어요. 큰일 났네. 이거 복습을 이렇게 적으면 안 되는데. 자, 대내개혁으로 어떤 것들을 알아봤었냐면 크게 두 가지였죠. 첫 번째는 민생안정과 두 번째는 왕권 강화였습니다. 첫 번째, 민생안정은 어떤 거 있었나요? 당연히 삼정을 개혁하는 것이었습니다. 삼정이 무엇입니까? 세 가지 세금 제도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전정, 군정, 환곡이었죠. 전정은 양전사업으로, 군정은 호포제로, 호포제가 뭐였어요? 누구도 무엇을 내라? 양반도 군포를 내라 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환곡을 어떻게 뜯어고칩니까? 환곡을 없애버리고 사창제를 실시했다. 요까지였습니다. 만약에 이것들이 기억이 안 난다면 너희는 지난 영상을 다시 보고 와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왕권 강화의 내용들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먼저 비변사를 없애버리면서 세도 가문들의 세력을 <clears throat> 빼앗고요. 그리고 법전을 정비하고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었나요? 서원을 철폐하고요. 철폐? 서원을 정리하게 되고요. 그리고 너무너무 중요했던 거 있었죠? 경복궁을 새로 만들었다. 그러면서 원납전이라든지 그리고 당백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면서 민심을 잃게 되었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대내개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입니다. 지난 시간에 너희들이 여기 이 제목에 이런 것들을 적었다면 이제 그 밑부분에 이 2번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이 2번 제목은 조금 길게 적을 거예요. 통상수교 거부정책 이렇게 적을 거예요. 통상수교 거부정책. 미안해요. 만약에 너희들이 핸드폰으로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잘 안 보일 수 있어. 그런데 선생님의 발음이 좋으니까, 딕션이 좋으니까 그래요. 선생님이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알았는데 선생님 발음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쁜 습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말을 하면서 이걸 한다든지 뭐 이런 걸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되게 거슬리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려고 애쓰고 노력할 겁니다. 아무튼 선생님의 발음을 듣고 좀 적어보세요. 통상 수교 거부 정책입니다. 이것은 쉽게 이야기해서 결국에는 쇄국 정책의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중고등학교 때 배울 때는 쇄국 정책이라고 배웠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길고 깐지나는 단어로 배우더라고요. 통상수교 거부 정책. 한번 뜻을 한번 볼까요? 통상은 교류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통상수교는 교류를 하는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서양 애들과 교류를 하는 것을 뭐 했다? 거부하는 정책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 옛날 말로는 쇄국 정책. 나라의 문을 걸어 잠그는 정책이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은 이양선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야 너희 우리나라와 교역하자, 교류하자 라고 이야기했을 때 흥선대원군이 뭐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싫어! 물론 외국말로 그죠. No! 뭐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너희와 교류하지 않겠다, 교역하지 않겠다. 이런 정책을 펼치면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사건들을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란색입니다. The blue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병인 박해입니다. 병인 박해. 미안해요. 야, 선생님 편집하기 싫은데 이런 펜 누르는 것까지 편집을 안 하게 되면 좀 펜 누르는 것까지 너희들한테 보여주면 좀 민망한데 시간 낭비고 그죠? 병인 박해. 자, 병인년에 박해를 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병인 박해입니다. 병인년은요 언제냐면 1866년입니다. 연도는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병인년에 박해를 했다 또는 박해를 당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의 입장에서는 박해했다. 누구를 박해했냐? 바로 천주교 신자들을 박해했다 이런 겁니다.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사실 흥선대원군은 천주교 집안 사람입니다. 흥선대원군의 부인과 그 딸이 천주교를 독실하게 믿고 있었다고 해요. 물론 이때 당시에 천주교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가지고 포교 활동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프랑스 선교사가 12명이나 들어와 있었대요. 그런데 흥선대원군은 자기 가족 중에 천주교 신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천주교에게는 되게 관대한 입장을 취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흥선대원군의 집권 초기에는. 그런데 러시아가 연해주를 차지하게 되면서 러시아를 견제해야 될 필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만큼의 강대국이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봤을 때 프랑스라는 생각을 했고, 프랑스 선교사들을 활용해서 러시아를 견제하고 싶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프랑스가 딱히 조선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뭐 인도 차이나 반도에 관심이 많았던 거죠. 그러니까 흥선대원군이 자기 마음대로 뭔가 프랑스를 통한 러시아 견제가 제대로 잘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상했는지 아니면은 유생들의 압박이 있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1866년에 천주교 신자들을 굉장히 많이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유생들의 압박은 무슨 말이냐면은 흥선대원군은 지금 권력을 잡고 있잖아요. 왜? 왕은 자기 아들인데 아들이 어리기 때문에 자기가 왕의 권력을 잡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때 당시에 양반들 그리고 그때 당시에 관리들의 중심 세력이었던 유생들, 유학을 공부한 사람들, 유생들의 눈치를 좀 보면서 정치를 해야 하는 그런 한계는 있었습니다. 왜냐면 본인이 직접 진짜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 대내개혁을 보면은 유생들, 양반들의 반발을 사는 정책들을 많이 했죠. 뭐 서원을 철폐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원납전을 내게 한다든지 뭐 양반들을 되게 양반들이 싫어할 만한 정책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유생들의 환심을 사고 싶었는지 유생들에게 뭐 어떤 것들을 원하냐, 어떤 것들을 하면 너희들이 나를 지지해 주겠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해서 유생들이 천주교 신자들, 그때 당시에는 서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하면 정말 이해가 길어진데, 성리학에는 어떤 교리라고 할까요? 어떤 게 있냐면은 성리학 이외의 것들은 다 뭐라고 해야 되죠? 그 단어를 뭐라고 하지? 이단. 그렇지. 이단으로 여긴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 필요 없는 것이다. 배우면 안 되는 것이다. 성리학만 배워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굉장히 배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성리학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서학이라고 해서 천주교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로 건너와서 천주교를 막 전파를 하니까 마음이 안 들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성리학을 공부해야 되고 공자를 공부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뭐 예수님을 공부하고 할렐루야 아멘 이러고 있으니까 막 유생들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흥선대원군에 부탁을 했고 흥선대원군은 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야, 놀라운데요. 이 병인박해 때 죽은 천주교 신자만 하더라도 8천여 명이 된다고 합니다. 8천여 명의 목을 다 뱄다는 거예요. 지금의 영등포 쪽에 가면은 절두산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절두산이 예전에는 다른 이름이었는데 거기에서 사람들, 그 천주교 신자들을 뭐 많이 목을 뱄다고 해요. 그래서 자를 절자에 머리 두자 절두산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왜냐면 산 가는 걸 싫어해가지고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병인박해 때 8천여 명의 천주교 신자들을 죽이고 우리나라 천주교 신자들만 죽인 게 아니라 12명의 프랑스 선교사들 중 9명을 죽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3명은 막 부랴부랴 막 도망을 가서 어디로 도망을 갔냐면은 청나라로 도망을 갔는데 그 3명 중에 한 사람의 선교사였던 리델이라는 선교사가 있어요. 근데 그 리델이라는 선교사는 심지어 여장을 하고 몰래 청나라로 도망을 갔다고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청나라는 프랑스와 영국에게 개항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프랑스 장군이 그 청나라에 주둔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랑스 장군, 장미꽃 장군입니다. 로즈 장군에게 찾아가가지고 자기 있었던 일을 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즈 장군이 아주 버럭버럭 화를 냅니다. 참을 수 없는 일이죠. 왜 그랬나요? 프랑스의 신분 체제를 보면 제일 위는 당연히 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가 귀족인데 그 귀족과 동등하게 여김받는 신분이 바로 성직자입니다. 그러니까 야, 이 조선에 어떻게 보면 청나라의 속국으로 생각했던 이 조선 나부랭이가 감히 우리나라의 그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성직자를 건드려 가만두지 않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군대를 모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군대를 모아가지고 조선으로 공격해 들어가겠다. 그런데 아차차, 내가 왕이 아니지 나폴레옹 3세에게 허락을 받고 와야지. 나폴레옹 3세에게 편지를 보내고 나폴레옹 3세의 공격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로부터 몇 달 후, 같은 해입니다. 1866년에는 무슨 사건이 우리나라에 있었냐면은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야, 이 제너럴 셔먼호, 이 호가 붙었는데요. 이 제너럴 셔먼호라고 하니까 당연히 배 이름이라는 걸 알겠죠. 그러니까 제너럴 셔먼, 어느 나라 배일까요? 뭔가 느낌이 영어 느낌, English 느낌 나죠? 미국 배입니다. 이 제너럴 셔먼호는요, 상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물건을 실어가지고 우리나라에 어떤 물건을 팔려고 하는 그런 배였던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외국 물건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거를 허가해줘요? 안 된다고 해요. 안 되죠. 지금 쇄국정책이라니까? 통상수교 거부정책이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조선에 가서 물건을 팔 수 있지? 고민 고민하다가 아, 그냥 몰래 들어가서 물건을 팔아버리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미국 배가, 이야, 이 놀라운 건데, 참, 너희는 그러지 마세요. 여기 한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그러면 여기는 어느 지역이에요? 당연히 한성입니다. 그때 지금으로 말하면 서울이 되겠죠. 이 한강을 따라서 서울로 들어와서 몰래 물건을 팔고자 했는데 나침반을 잘못 보고 들어와가지고 한강 바로 위에 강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 강이 뭐냐면 대동강입니다. 대동강을 따라 들어가면 큰 도시가 있는데 그 큰 도시가 뭐예요? 바로 평양입니다. 이 평양에 들어가가지고 아, 여기가 서울인가 보다. 막 물건을 팔고, 사실 뭐 물건만 팔았으면 뭐 아무 소리 안 하는데, 뭐 민가에 뭐 해코지를 하고, 그 다음에 그 평양 사람들 집, 평양 사람들이 키우던 뭐 돼지를 데려다가 뭐 바베큐를 해먹고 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 못된 짓은 다 해먹은 거죠. 이러니까 이 평양 군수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뭐 시장 정도쯤 되겠네요. 평양 군수 박규수라는 사람이 저놈들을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이놈들을 우리가 없애버리자 이렇게 해가지고 평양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야, 평양 사람들 화나면 얼마나 무섭냐면은 생각해보세요. 평양 사람들 그 억양 이 쌩 갓나 새끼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이 쌩 갓나 새끼 가만두지 않겠어. 가만두지 않겠어. 뭐 요즘에 사랑의 불시착 뭐 그런 걸 봐가지고 선생님이 북한말을 좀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큰 오산이었네요. 뭐 아무튼 그 평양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제너럴 셔먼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무기가 많고 그리고 또 배가 이렇게 그 아무리 상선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나룻배예요. 나룻배. 노저어 간다니까. 지금은 막 오리배 수준입니다. 오리배가 한강 유람선을 폭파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 박 교수가 이거를 가능하게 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을 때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을 타고 들어올 때는 장마철이어가지고 물이 많아가지고 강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그때 당시에는 장마가 끝나가지고 물이 쫙 빠지면서 대동강 안에서 제너럴 셔먼호가 뭔가 이동이 뭔가 자유롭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그 대동강 상류에다가 나룻배에, 나무로 만든 배에 지푸라기를 가득 싣고 거기 불을 지르는 거예요. 그리고 하류로 흘려보내는 거죠. 그럼 하류 쫙 흘러내려가면서 어디에 불이 붙겠어요? 제너럴 셔먼호에 불이 붙는 겁니다. 선생님 도망가면 되잖아요. 도망을 못 간다니까요. 왜요? 수심이 얕아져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제너럴 셔먼호가 완전 불바다가 돼버린 거죠. 완전 돼지 바베큐 통구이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제너럴 셔먼호에 있던 사람들이 막 뭐 뛰어나가고 막 도망가고, 그 도망가는 사람들을 막 그 평양 사람들이 막 불러 모으고 막 때리고 밟고 밟아서 다 죽여버린 거죠. 야, 평양 사람들이 얼마나 무서운지. 야, 무섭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돼서 이 박 교수가 또 이 제너럴 셔먼호를 또 어떻게 했냐면은, 이 제너럴 셔먼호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은 미국 애들이 우리를 공격할 수 있는 빌미를 준다 이래가지고 평양 사람들한테 야, 너희들 이거 필요하면 가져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필요한 사람들 막 그 제너럴 셔먼호를 만든 그러니까 제너럴 셔먼호가 구성된 뭐 나무를 떼다가 뭐 떼까먹고 쓰고 뭐 떼다다가 뭐 어디 쓰고 어디 쓰고 막 그 제너럴 셔먼호가 완전 산산조각이 나버린, 완전 공중 분해가 돼버린 그 사건이 바로 제너럴 셔먼호 사건입니다. 1866년 7월이었어요. 자, 이러한 상황에서 로즈 장군 기억납니까? 그 로즈 장군이 나폴레옹 3세의 허락을 받고 이제 우리나라로 공격을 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전제 한 번만 말하면 너희들 다 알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그래도 영상이 너무 길면은 너희들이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 다음 영상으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합니다. 뿅!